네, 안녕하세요. 심장을 잘하는 의사, 복수면허 의사 나도균의 의학이야기입니다. 어떤 분의 이제 사연을 또 한 가지 읽겠습니다. 술이나 카페인을 마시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잠을 못 이룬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아, 주말에는 특별히 먹은 것은 없는데 잠을 그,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 사실은 악화된 거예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정말 특별히 먹은 것도 없는데 두근거리고 꼭 그 술 마시고 카페인 마신 것처럼 잠도 안 오고 그랬다. 그리고 이제 평소에는 소화가 잘 안 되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숨쉬기 힘들다. 뭐 그랬다는 거죠. 간, 목감기가 잘 걸리고 코도 코가 잘 걸려서 비염같이 코가 막히기도 하고 그렇다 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이런 경우는 몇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첫째 이제 카페인을 마셔 두근거리는 사람은 카페인을 마셔 두근거리지 않는 사람보다 타격이 더 큰 겁니다. 그러니까 어, 마시지 않는 게 좋고요. 계속 만일에 마시면 나빠집니다. 타격을 점점 많이 주는 겁니다. 술이 심장을 나쁘게 합니다. 그러니까 술이 술 마셔서 두근거리지 않는 사람보다 술을 마셔서 두근거리는 사람이나 많이 빨개 많이 괴로운 사람은 술로 의한 타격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큰 겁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죠. 괜찮았어요. 몇 년 동안 술 마셔서 뭐 다 많이 먹고 괜찮았는데 어느 정도 마시니까 나중에 이제 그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해서 계속 마시니까 점점 점점 심해진다. 그런 경우도 결국은 이제 그런 술로 인한 타격을 받았는데 처음에는 이제 좀 술이 안 맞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 그걸 지냈는데 점점 이제 그 한, 몸이 견디는 한계를 지나쳐서 결국은 이제 두근거림이나 호흡곤란 같은 게 나타나는 거죠. 그게 좀 아까운 거지, 사실은. 그 건강을 가지고 술을 바꿔 먹은 거니까 뭐 잘못한 거죠. 그렇지만 이제 지나간 거니까 그런 사람은 이제 더 이상 술을 마시지 마라. 카페인도 먹지 마라. 이런 거죠. 데미지를 받는 거니까 그럴 때마다 심장을 바늘로 찌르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 지금의 그 문제는 이제 그런데, 그런데 술 안 마셨는데도 그렇게 잠이 안 오고 하는 문제는 결국 타격을 받아서, 어, 그 심장이 나빠진 거죠. 지금 심장은 이제 서양의학적으로 보면 정기적인 신호로 뛰는 펌프에 불과하지만 한의학적으로 보면 그 심기의 힘으로 작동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심기가 나빠지면 심장이 제대로 뛰지 못하고 두근대고 호흡도 곤란해지고 답답해지고 심하면 통증이 생기기도 하고 심장 자체가 나빠지기도 하고 이런 구조적인 문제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가슴에서 심기가 막히니까 소주천이라는 쪽을 나쁘게 해서 아래로는 소화가 안 되고 위염이나 식도염 같은 게 생기고 장이 나빠지기도 하고 위로는 목이 칼칼하고 잘 이상해지고, 어떤 분들은 이제 갑상선이 항진이 생기시기도 하고요. 근데 입이 잘 마르거나 코, 코가 잘 막히거나 비염이 되고 눈충혈 잘 되고 머리 아프고 어지럽고, 그 다음에 뭐 뒷목덜미 늘 아프고 뻐근하고 아우 뭐 등 아프고, 그 척추가 눌리니까 척추에 디스크도 잘 생기고 허리 아프고, 그런 문제는 전부 가슴에서 막혀서 생기는 겁니다. 어, 그 가슴에 이런 분들은 대개 성격이 예민하고 그 다음에 소심하고 생각은 많고 잘 움직이시지는 않고, 네, 그러시는 분들이죠. 음. 그 기운이 막히면 이제 면역력이 저하되고 감기도 잘 걸리고 그렇게 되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술이나 카페인이 심기를 상하게 합니다. 그리고 성격이 예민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심기의 소모가 과해서 지금의 생, 상, 상태가 된 거고요. 치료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첫째는 술하고 카페인을 끊어야 됩니다. 끊으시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나이에 따라서 물론 많이 다른데, 음, 젊은 분도 아무래도 좀 잘 낫죠. 연세를 많이 드셨으면 타격을 오래 받았기 때문에 이제 낫는 것도 오래 걸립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에 할 일은 운동을 하는 겁니다. 운동! 그러니까 이제 깜짝 놀라시는데 사실은 이런 분들이 아, 운동 싫거든요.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건 걸으시라는 겁니다. 편하게 걷, 걷는데, 어, 이악 물고 하는 건 운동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편한 만큼 걷는데 그 편한 거를 막, 막연하니까 조금 숨 차지, 숨이 살동말동 조금 부지런히 걷되 숨 차지는 않게 걷고, 그 다음에 걷는 양은 필요하지 않은 만큼 해야 된다. 피곤할 만큼 걷고 운동을 많이 했으니까 많이 좋아질 거다. 그런 일은 없다. 그러니까 절대로 많이 걷지 마라. 그렇지만 안 걸으면 안 되니까 피로해지기 전까지는 하는 중에서는 제일 많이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고요. 그러니까 걸으면 근육 펌프가 작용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복강 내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 장이 튼튼해지고 그 다음에 생체적인 활성이 높아지면서 전체적인 건강이 좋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드리기를 하셔야 됩니다. 두드리기는 이제 동영상으로 보여드려야 돼. 지금 이제 두드리기를 보여드릴 건데, 두드리기는 이 젖가슴을 잡으시고 이렇게 팔을 제낀 다음에 요 양쪽에 갈빗대, 배가 아니고 여긴 뼈, 배 아닙니까? 여기 갈빗대 뼈를 주먹으로 두들기는 겁니다. 이렇게 두들기시면 여기가 울려요. 그러니까 아프지 않을 정도로. 근데 너무 약하게 치면 효과가 없으니까 적당히 쳐서 울리는 정도로 치셔, 치시기는 해야 됩니다. 울려야 효과가 있죠. 이렇게 적당히 쳐서 울려야 효과가 있고요. 아프지는 않게 이렇게 하는 거고. 많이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가슴이 답답해 가슴을 이렇게 치는 겁니다.
이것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 너무 약하지 않게, 너무 약하면 효과가 없고 너무 세면 또 아프니까 아픈 거는 나쁜 거다. 아픈 건 나쁜 겁니다. 그러니까 아프지, 아픈 건 하지 말라는 거니까 아프지 않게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 계속 두들기고 걷고 했는데도 안 좋아진다. 그건 이제 혼자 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닌 겁니다. 사실은 대개는 좋아지는데 그래도 처음에 그걸로만 좋아지라 그러면 너무 어떻게 보면 좀 가혹한 것 같기도 하니까 그때는 가까운 한의원에 치료를 받으시고요. 기본적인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처럼 복수면허 의사, 의사이면서 한의사인 복수면허 의사가 하는 곳을 가시면 검사도 하시고 한의학적 치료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뭐 효과적인 치료가 될 것 같습니다. 잘 치료하면 치료가 건강해질 수 있는 거니까. 그렇지만 노력을 해야 건강해집니다. 그러니까 꼭 하셔서 건강하시게 즐겁고 행복하게 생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복수면허 의사 나도균의 의학이야기였습니다.